교감신경이 작동하면은 우리가 정말로 내가 할 수 있는 그 수준 이상의 것들을 해내게 되는데요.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어떤 것도 주인님의 생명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기에 몸은 주인님에게 항상 뭐를 보낸다고요? 신호를 보낸다라고 앞서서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호를 보낸다. 몸은 신호를 보낸다. 몸의 통증과 마음의 우울이요. 몸과 마음의 이러한 아픔, 통증 이런 걸 통해서 계속적으로 신호를 보냅니다. 무슨 뜻이에요? 나를 돌봐야 될 정말 최적의 타이밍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걸 알아차리면은 너무 좋은데 이거를 대부분은 우리는 어떻게 해요? 잘 모른다라는 것이 문제이지요. 몸의 통증과 마음의 우울이요. 장기간 몸의 에너지가 일에 과하게 편중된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장기간 몸의 에너지가 적절하게 균형 있게 분배가 되어 있어야 하는데 어느 특정한 영역에 과하게 편중된 거예요. 이거를 알려주는 것이 뭐라고요? 몸의 통증과 마음의 우울이다라는 것입니다. 면역과 에너지에서 끌어온 에너지를 다시 돌려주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일상을 살아가는 데에는 남아있는 한 30%의 에너지로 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20%는 뭐요? 우리 뇌가 쓰고요. 30%는요, 면역이 쓰고요. 또 20%는요, 소화와 또 배출 이런 데 쓴단 말이죠. 신진대사에 쓴단 말이죠. 나머지 30%로 우리가 일하고 생활하고 모든 것을 해야 되는데, 그게 모질라니까 어떻게 해요? 뇌에서는 못 끌어오고, 그럼 어디서요? 바로 면역과 에너지에서 끌어온 에너지를 이제는 돌려줘라 라는 사인이다. 뭐가? 몸의 통증과 마음의 우울이요. 그런데 우리가 바쁜 일상을 보내고 시간이 많아요? 부족해요? 없어요. 그래서 이 신호는 잘 수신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반대 거꾸로 진통제랑 항우울제 등으로 신호가 손쉽게 차단될 수가 있습니다. 몸의 통증은 진통제로, 마음의 어떤 우울감, 이 어떤 질병은 항우울제 등으로 계속해서 그것을 억제시키는 거죠. 강제로요. 이때가 만성질환의 조짐이 시작되는 순간이다. 그러니까 이 사인을 보고서 알아차려서 조심해야지, 아, 좀 쉬어야겠다, 아, 좀 마음을 돌봐야겠다, 이런 딱 신호에 반응을 해야 되는데 그걸 오히려 진통제랑 우울제 등으로 차단시키면은 이게 만성질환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진짜 너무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 우리 몸은요, 포기가 없다라는 거죠. 몸에서 좀 더 잘 보이는 곳에다가 <laughs> 신호를 계속 야, 진짜 얘는 지독해요. 진짜 그냥 적당히 하면 좋은데 계속 끝까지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가벼운 자가 면역 피부 질환부터 시작해서 아니면은 일상을 살짝 불편하게 만들 수 있는 증상들을 유도하게 됩니다.
주인님의 눈길을 몰입하고 있는 그 영역, 그 일에서 어떻게 해요? 자기 몸과 마음의 내면으로 향하도록 계속 신호를 보내고 있다. 최선을 다해 살고 수고로 많은 일들을 감당하다가 찾아온 몸의 긴장과 통증이요. 여러분, 이거 잘못된 건가요? 누구의 문제인가요? 예, 과연 이것이 잘못인가? 나쁜 것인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잘못도 아니고요. 나쁜 것도 아닙니다. 내가 수고할 수밖에 없는 그 수많은 상황들 속에서 또 내가 그렇게 살아내야 했기 때문에 누군가를 또 진짜 이렇게 먹여 살리기 위해서 등등의 많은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던 것이죠. 잘못된 거 아니고요. 나쁜 거 아닙니다만 이제는 좀 나를 돌봐야 될 시간이라는 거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픔의 시작에는요, 내 삶에 찾아온 특별한 상황, 그렇죠. 그 다음에요, 책임감, 사랑, 열정, 희망, 노력, 이런 것들이 막 그 안에 다 들어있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그런 상황에서 나를 우선순위에서 제쳐두고요, 오랜 기간 놓쳐서 몸이 아픈 신호를 보냈던 것이요. 몸이 아픔을 통해서 신호를 보냈던 것입니다. 세상에 사연 없는 아픔은 없어요. 맞죠? 그러나 여러분, 그 신호에 이제는 좀 우리가 민감하게 반응해야 될 때다. 정말 타이밍이다라는 것입니다. 가정에서든 일터에서든 그 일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는 순간 우리의 뇌는요, 그 일을 잘 해내도록 우리를 도와주는데요. 여러분, 도와주는데요. 이게 정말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교감신경계가 적극 관여하도록 스위치가 켜집니다. 이때 일을 잘 해내도록 몸의 환경을 바꿔줍니다. 교감신경계가 막 자극되고 교감신경에 불이 딱 들어오는 순간 우리 몸은요, 환경을 바꿔요. 세팅을 바꿔요. 밸런스를 조금 깨요. 그래갖고 어떻게 해요? 그 일을 잘 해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 자, 이 교감신경에 불이 켜지면요, 뇌의 사고가 빠르고 창의력이 넘칩니다. 머리가 막 순간 엄청 돌아가고요. 막 진짜 에너지가 막 차고 넘치는 겁니다. 소화 20%와 면역계 30%에서 사용하는 에너지를 잠시 멈춤, 일시적 정지, 요 기능을 활용하게 되는데, 여러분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두 번은 오케이, 문제 없다. 하지만 반복적으로 이러한 상황들, 잠시 멈춤과 일시적 정지 이 기능을 반복적으로 쓰면요, 우리 몸은요 정말로 힘들어지게 된다라는 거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몸은 날아다니며 세상에 어떤 일도 다 해낼 것 같다. 잠시 멈춤, 일시정지 기능, 요거를 쓰면요, 소화와 면역에 들어가야 될 에너지를 어떻게 해요? 지금 내가 해야 될 그 일에 막 집어넣어가지고요, 교감신경 불 들어와가지고 막 엄청난 에너지를 쓰는 겁니다. 네, 모든 일들 막 다 해낼 것 같죠. 슈퍼맨이 된 것 같아요. 한 번 오케이, 두 번 오케이. 근데 반복적으로 쓰면 어떻게 해요? 안 된다라는 거를 우리는 알아야 되는데, 알면서도 어떻게 해요? 아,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 참 인간이 무지하고 어리석은 부분이 바로 이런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마지막 결론이에요. 하지만 교감신경의 사용에는 뭐가 있다? 한도라는 게 있습니다. 한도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신용카드 같은 것도 한도가 있잖아요. 한도가 초과되면은 더 이상 결제가 안 되는 시스템이 있잖아요. 이 한도 제한, 이 기능 너무너무 좋은 겁니다. 한도가 있단 말이에요. 자, 사용한 만큼의 양질의 쉼이 있는 그 보상을 요구하게 됩니다. 만약에 내가 한도를 초과해서 막 뭔가 에너지를 썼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만큼의 양질의 쉼을 가지면은 오케이, 문제 없다. 빚을 청산 갚은 거예요. 근데 보상 없이 이 한도가 초과되면은 모든 만성질환의 조짐이 보이게 된다라는 것이죠. 한도 초과 직전에 알림 기능이 있습니다. <laughs> 진짜 우리 몸은 포기를 모르는 것 같습니다. 이 한도가 초과되기 직전에 계속해서 알려준다라는 거예요. 뭐를 통해서? 이거예요. 아픔과 통증이요. 그래서 아픔과 통증은 진짜 힘들고 어렵지만 다른 측면을 살펴본다면 오히려 감사하고 기쁜 일이다. 왜요? 이 마지막 타이밍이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너 더 가면 너 진짜 힘들어져. 정말 멈춰. 이제 제발 멈춰. 이 사인이다. 한도 초과 직전에 알림 기능이다. 여러분, 아픔과 통증 있으신 분들은 멈추시고요. 나를 향해서 다시 한번 에너지를 쓰시고요. 아까 적절한 밸런스, 균형 유지하셔야 됩니다. 우리 일상과 일에는 30% 정도만 쓰고요. 그 다음에 맨 처음에 뭐였습니까? 뇌에서 20%, 그 다음에 면역에서 30%, 그리고요 소화와 배출에 20%, 나머지 30%, 요렇게 적절한 밸런스를 맞춰야 되는데 요게 깨지기 전에 다시금 원상태로 아까 그 원래대로 돌아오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뭐든지 다 해낼 것 같은 교감신경, 한 번, 두 번은 괜찮지만 지속적으로 이렇게 교감신경에 불이 들어오게 살아간다면요, 우리 너무너무 힘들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 좋은 것만은 아니다. 그래서 몸을 잘 돌볼 수 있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